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9장 20절에서 23절입니다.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형통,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듣겠습니다. 아버지의 편애와 또 형들의 시기와 미움, 게다가 자신의 미숙함까지 더해져 요셉은 17살 어린 나이에 먼 타국의 종으로 팔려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하는 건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우리의 때와 다르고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의 방법과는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표면적으로 보면요, 요셉은 사랑받는 왕자와 같은 자리에서 애굽의 노예로 전락한 거예요. 충분히 좌절할 수 있고 포기할 만합니다. 그러나 그는 열심히 일했고요. 보디발은 그런 그를 인정해서 집안의 모든 일을 맡기죠. 그러나 이도 잠시, 인생이란 것이 이렇게 한동안 잘 나가는 듯 하지만 또 곧 암초를 만나게 되는데요. 보디발의 아내로 인해 억울한 누명을 쓰고 이제는 노예도 아닌 죄수의 신분으로 감옥에 들어가게 되죠. 처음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왔던 때보다도 상황이 더 나빠진 거죠. 사랑받는 아들의 자리에서 노예의 자리로, 그래도 열심히 해서 인정받는 노예가 됐지만 이번에는 그보다도 못한 죄수로, 정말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을 만큼 바닥으로 추락한 거죠. 누가 봐도 요셉의 이런 삶은 정말 비참한 삶이었고요. 정말 안 풀리는 삶이었습니다. 이것이 창세기 39장의 대략적인 내용이에요. 그런데 성경이 들려주고자 하는 이야기는 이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39장에서 요셉에게 일어나는 안 좋은 사건마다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요셉이 처음 보디발에게 팔렸을 때는요, 성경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또 감옥에 갇혔을 때는요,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감옥에 있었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39장은요, 이렇게 사건 사건마다 형통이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기록하는데요. 2절, 3절, 그리고 23절 세 번에 걸쳐 이 형통을 말합니다. 우리는 이 형통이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잘 못 보겠는데요. 예전에 저희 집도 그랬고 다른 집들도 가보면 가화만사성 이런 액자를 참 많이 걸어놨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요, 성경이 형통을 어떤 의미로 쓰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성경은 이 형통이라는 말과 함께 그 의미를 풀어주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을 잘 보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 이것이 형통임을 말하는 거예요. 또 오늘 본문에도요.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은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성경은요, 형통을 이야기하면서 그 형통은 다른 의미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신다는 이 말로 풀어 우리에게 설명하는 거죠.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요, 나중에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그때 요셉이 형통했다고 말해야 하는데 오히려 그 장면에서는 형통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요셉이 한참 낮아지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는 이 장면에서 성경은 요셉에게 형통이라는 말을 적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형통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대로 일이 잘 풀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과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이루는 그 모든 과정인 줄 믿습니다. 시편 23편에서요. 하나님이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심 뿐만 아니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도 형통을 노래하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시편 23편 4절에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러니까 성경은요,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만이 형통이 아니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형통을 노래할 수 있는 이 어마어마한 진리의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형통을 내가 어떤 상황과 형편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몸이 건강한 것만 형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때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몸이 아픈 것도 형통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렇게 인도하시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고난 속에서도 아픔 속에서도 그것이 저주가 아니라 형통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 그러는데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건요, 그냥 하나님이 거기 계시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야 어디든 계시죠. 그러나 여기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친밀함이에요. 사귐이 있고 교제가 있고 교감이 있는 친밀함으로서의 함께 하심입니다.
하나님은 물론 거듭난 모든 신자들과 함께 하시고 결코 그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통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하나님과 교제하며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돌파되는, 이것이 먼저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왜 하나님은 형통함을 꼭 이런 방법으로 주시지? 그냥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를 좀 건져주시고 모든 문제들을 좀 해결해 주시면 좋겠는데, 그 상황에 그대로 머물게 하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통함을 주시는 이유가 뭔가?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데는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있기 때문이에요. 시편 105편 17절을 보면요, 요셉의 삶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 발이 착고에 상하며 그 몸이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저를 단련하였도다. 언제까지 이렇게 요셉을 단련하신다고요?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하나님 괜히 우리를 고생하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예레미야애가 3장 33절을 보면요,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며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시로다 그럽니다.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봐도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애굽의 문화를 배울 수 있었고요, 또 왕실 가까이에서 특별히 귀족의 문화를 배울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보디발의 집에서뿐만 아니라 감옥에 있으면서 특별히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에서 관리하고 일하는 것을 배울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렇게 고생스러운 과정이기는 하지만 거기서 애굽의 문화를 익히고 귀족들의 문화를 배우고 또 관리하는 능력을 요셉으로 하여금 기르게 하셨던 거죠. 정말로 요셉이 보디발의 집과 감옥에서 보낸 시간은요, 낭비된 시간이 아니었고 오히려 형통한 시간이었던 거죠. 그러나 이 모든 사람의 생각으로 이렇게 추론하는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에 이 모든 과정들을 살게 하신 것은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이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과 형편에 있든지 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라는 이 하나님의 관계를 먼저 풀어내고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를 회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를 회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읽고 듣는 것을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로마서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로 먼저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요, 이 말씀 그대로 이루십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